하나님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을 향하여 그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산과 언덕과 시내와 골짜기를 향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나 곧 내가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여 너희 산당을 멸하리니 너희 제단들이 황폐하고 분향 제단들이 깨뜨려질 것이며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너희 우상 앞에 엎드려지게 할 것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시체를 그 우상 앞에 두며 너희 해골을 너희 제단 사방에 흩으리라. 내가 너희가 거주하는 모든 성읍이 사막이 되게 하며 산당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너희 제단이 깨어지고 황폐하며 너희 우상들이 깨어져 없어지며 너희 분향 제단들이 찍히며 너희가 만든 것이 폐하여지며 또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너희가 여러 나라에 흩어질 때에 내가 너희 중에서 칼을 피하여 이방인들 중에 살아남은 자가 있게 할지라. 너희 중에서 살아남은 자가 사로잡혀 이방인들 중에 있어서 나를 기억하되 그들이 음란한 마음으로 나를 떠나고 음란한 눈으로 우상을 섬겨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을 기억하고 스스로 한탄하리니 이는 그 모든 가증한 일로 악을 행하였음이라. 그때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이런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겠다 한 말이 헛되지 아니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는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말할지어다. 오호라, 이스라엘 족속이 모든 가증한 악을 행함으로 마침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망하되 먼 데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고 가까운 데 있는 자는 칼에 엎드려지고 남아있어 에워싸인 자는 기근에 죽으리라. 이같이 내 노를 진노를 그들에게 이룬즉 그 죽임당한 시체들이 그 우상들 사이에 제단 사방에 각 높은 고개 위에 모든 산꼭대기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무성한 상수리 나무 아래 곧 그 우상에게 분향하던 곳에 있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내 손을 그들의 위에 펴서 그가 사는 온 땅 곧 광야에서부터 디블라까지 황량하고 황폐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무능한 우상을 섬긴 처참한 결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육 장 말씀입니다. 오늘 육 장에서는 이제 그 심판의 대상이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산, 이스라엘의 전역에 있는 산으로 전환이 됩니다. 이제까지의 행, 이제까지의 이 심판의 메시지가 행동이나 어떤 연출 등의 상징 행위로, 어, 전, 전해졌다면 이제 육 장부터는 직접 음성으로 심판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심판을 받게 된 가장 큰 원인인 우상 숭배에 대한 말씀이 이제 음성으로 직접적으로 선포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부터 보면은 에스겔이 예언을 하는데 이스라엘의 산을 향하여 예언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삼 절, 삼 절을 보면은 산과 언덕과 시내와 골짜기에 있는 산당들의 칼이 임하여 멸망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산당들이 하나님의 칼에 맞아 멸망을 당하게 됩니까? 이 산당이 바로 우상숭배가 벌어지는 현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산당은 산이나 언덕, 골짜기 등에 위치한 제단이나 또 예배 처소를 말하는데요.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부터 가나안 족속이 다양한 우상들을 숭배하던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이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산당을 다 없애라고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이 산당에서 예배하고 제사하는 것은요, 어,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변질될 우려가 너무나도 컸고 우상 숭배의 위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중앙 성소에서만 제사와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섬기던 제단과 산당들은 다 제하여 버리라 라고 신명기 십이 장 말씀에 어, 모세에게 율법의 언약으로 주셨던 것이죠. 그러나 대부분의 이스라엘 왕들은요, 이 산당을 제거하지를 못했습니다. 그 많은 어, 왕 중에서도 히스기야, 요시야, 약 이 두 명 정도만 이 산당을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이 산당들이 제거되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산당은 우상을 숭배하는 장소이기도 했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 장소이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율법에 따라서 예루살렘 중앙 성소에서만 예배를 드리려면은 멀리 있는 각 지방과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어, 예루살렘 성전에서까지 와서 예배 드리기가 정말 쉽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의 산당에서 편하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지 않고 적당히 타협을 해서 각 인근에, 각 그 지역의 동네의 산당에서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하면서 제사드리고 예배를 드렸던 것이에요. 그런 식으로 각 지방의 예배의 습관이 자리 잡은 것이 산당이었습니다. 이처럼 산당은 우상 숭배가 행해지는 곳이기도 하고 여호와께 제사도 드리는 교모, 교묘하게 혼합된 장소였던 것이에요. 그런 의미에서요, 여러분, 이 산당의 본질은 단순하게 우리가 우상을 숭배하는 상징이기도 하지만 어, 그것을 뛰어넘어서 우리의 신앙이 백 퍼센트 온전히 하나님의 방법과 뜻에 따라 어, 드려지지 않는, 그러니까 여호와의 신앙이 변질되면서 내 중심, 자기 중심적으로 적당히 타협하고 혼합된 신앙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 중심, 자기 중심적인 신앙으로 혼, 변질되고 혼합된 신앙, 이것이 바로 산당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육 장의 말씀에서요, 우상 숭배의 현장인 또 변질되고 혼합된 타락한 신앙의 현장인 이 산당이 철저하게 심판받아 파괴되는 말씀인데요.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단순히 어, 나는 우상 숭배하지 않았는데 라고 하면서 나에게는 산당이 없는데 하면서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씀 앞에 산당의 본질인 자기 중심적인 신앙 요소를 점검하면서 뽑아놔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신앙이 하나님 중심의 온전한 신앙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나의 욕심이나 나의 어떤 목적을 이루게 한 수단과 방법으로 삼아버리는 내 중심적인 변질된 왜곡된 신앙이진 않은지 한번 돌아봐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런 모습이 발견된다면 이런 산당을 철저하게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 앞에서 철저하게 회개하는 이 아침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첫 번째로 기도하기를 원하는 기도 제목은요, 주님, 내 안에 있는 우상숭배와 자기 중심적인 신앙이 철저하게 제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 가지고 오늘 이 아침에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요, 우상숭배가 자행되던 이 모든 장소를 멸하십니다. 그곳에 제단들은 무너지고 향을 올리던 산들은 쓸어버리고 산산이 부서집니다. 제물을 바치고 분향하던 사람들조차도 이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예언 중에 강조하시는 내용이 뭐냐면 우상 숭배자들이 그들의 우상 앞에서 엎드려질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우상 앞에서 죽게 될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 말씀이 우리 사 절에서 오 절에 나와 있거든요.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너희 제단들이 황폐하고 분향 제단들이 깨뜨려질 것이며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너희 우상 앞에 엎드려지게 할 것이라. 이스라엘의 자손의 시체를 그 우상 앞에 두며 너희 해골을 너희 제단 사방에 흩으리라. 아멘. 이 우상 앞에라고 하는 단어가 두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들이 믿고 의지하던 이 우상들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이 우상들은요, 이 그들을 지켜주지 못해요. 허상이기에 아무 힘이 없기 때문에 힘이 없습니다. 왜 허상이기 때문에 힘이 없습니까? 왜 아무 힘이 없습니까? 육 절 마지막 말씀에 보듯이 너희가 만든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요. 너희들이 사람이 그냥 만들어낸 것이라는 것이죠. 사람들의 손으로 나무나 돌을 만들어서 우상을 섬겼던 것이요. 그런 허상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인도 영화를 본 적이 있는데 인도는 각종 우상을 섬기는 다신교 국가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얼마나 헛되게 이 우상을 숭배하는지를 보여주는 영화 장면이 있었습니다. 대표적 지성인이라고 할 수 있는 대학교 앞에, 대학교 정문 앞에 작은 화단이 있었습니다. 화단. 근데 그 화단 앞에 한 이만한, 팔뚝만한, 어, 적당한 크기의 돌덩이, 그냥 흔하게 볼 수 있는 조금 큰 이 돌덩이를요, 어떤 그냥 일반인이 그 화단 앞에 세워놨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 돌 위에다가 물을 좀 뿌려놓고요. 그 주변에다가 꽃잎을 좀 이렇게 뿌려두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이제 지켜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 그 앞을 지나가다가 그 돌을 발견하고서는 막 서서 막 기도를 하기도 하고요, 막 절을 하기도 하고 지나갔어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얼마나 어리석고 무의미하기 짝이 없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우상을 숭배하는 이런 인도 대학생들이나 본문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지혜롭다고, 우리는 그들보다 어리석, 어리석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하는 무언가가 있으면 그것은 바로 다 우상입니다. 돈이 될 수 있고 자녀들의 성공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권력이나 명예를 탐하는 것, 어떤 또 자기 만족을 추구하는 것, 이게 다 우상이 될 수 있어요. 심지어는 교회가 숫자적으로 부흥하는, 부흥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과 상관없이 나만의 목적을 위한 것이라면 그것도 우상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우상 앞에서 엎드려지게 하셔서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헛된 것인지를 거듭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우리 칠 절 말씀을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칠 절. 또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엎드려지게 하시고 죽이시는, 심판하시는 이유가 뭐냐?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이에요. 이 기록이 여러분 본문에서만요, 네 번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여호와 되심을 알게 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실 때도 이를 통해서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도, 요단강을 건널 때에도 이런 어떤 승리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여호와이심을 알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특별히 심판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에스겔 전반에 걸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라고 하는 이 내용이 육십 번 이상 기록이 되어 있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부분의 심판과 어떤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여호와 되심을 알게 된다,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아주 중요한 목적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심판의 목적이라면 역으로 심판을 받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그것이 가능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여호와 되심을 제대로 깨닫고 알면 되는 것이죠. 심판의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여호와 되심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요, 다름 아닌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아는 대로, 믿게 된 대로 순종하고 따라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호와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여호와 되심을 알게 되리라 했을 때 그 여호와, 여호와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자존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나타내는 이름입니다. 그 여호와 이름은 심판하시고 구원하시고 소망을 주시고 기적을 일으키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나타내는 이름이에요. 또 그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은 백성과 맺은 언약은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한 하나님을 나타내는 이름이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본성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가지고 있는 이 여호와 하나님을 잘 알고 잘 알, 아는 대로 믿고 따라감으로 절대로 심판받지, 심판을 받지 않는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두 번째 기도하기를 원하는 기도 제목은요, 주님, 하나님께서 여호와 되심을 믿고 그것이 심판이 아닌 말씀을 통해 잘 깨닫고 믿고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 가지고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계속해서 이 심판을 말씀하시는데요. 어제도 우리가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모두가 죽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죠. 오늘도 우상 숭배자들이 모두 엎드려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팔 절 말씀을 보면은 너희 중에 칼을 피하여 이방인 중에 살아남은 자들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남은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구약 신, 구약 신약에서 남은 자 사상이라고 말하는데요. 이 남은 자 사상은 죽음 가운데서도 구원의 메시지가, 절망 가운데서도 소망의 메시지가 선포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죽음 가운데서도 구원이 있다. 절망 가운데서도 소망이 있다. 이 메시지가 담겨있는 이 말씀입니다. 남은 자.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과의 언약은 반드시 지키시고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이런 뜻이 있어요. 남은 자 사상에. 그런데 여러분, 남았다고 해서 그냥 마냥 좋은 것이 아닙니다. 남아있다고, 나는 죽음을 피했다고 그냥 나는 마냥 평안하고 좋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 남은 자들은요, 이제는 이방인 포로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고통을 겪으면서 과거의 잘못을, 스스로의 잘못을 한탄하면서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여호와 되심을 알게 되는 것이에요. 이 남은 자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노 중에서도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기회를 주신다고 하는 뜻이지만, 그것이 그냥 마냥 평안하게 아주 수월하게 우리에게 주어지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내가 뜻하지 않아도 고난과 징계, 심판 가운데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나에게 남은 자로서 구원의 기회, 회개의 기회를 주신 것임을 다행으로 여기시고 진심으로 회개하셔서 회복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은요, 계속해서 이 심판이 철저하게 진행된다고 하는 내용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에스겔에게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말할지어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는 것은 감정을 표현하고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백성에게 경고하라 이런 뜻이죠. 지금은 이 차 포로 기간이기 때문에 아직 완전한 멸망을 의미하는 삼 차 포로의 시즌이 아직 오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이 백성들이 듣고 회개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뼉 치면서 발을 구르면서 에스겔의 생명의 문제가 달려있기 때문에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백성들에게 이 메시지가 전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기회를 붙잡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이 백성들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게 되기 때문입니다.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신명기에 나타난 언약적 저주입니다. 불순종하면 이러한 저주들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멀리 있는 포로 백성들은 전염병에 죽게 되고 가까이 있는 자들은 전쟁으로 칼에 맞아 죽고요. 또 갇혀있는 자들, 예루살렘 성 안에 갇혀서 고립된 자들은 먹을 것이 없어 기근으로 죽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순종하면 복을 받지만 불순종하면 어, 이러한 저주를 받는다라고 하는 신명기 이십팔 장에 나온 언약적 저주에 따른 말씀 예언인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많이 죽어나가든지 그 시체들이 우상들 사이사이에, 그 제단들 위에, 고개들, 산꼭대기, 나무 위에 여기저기 널려져 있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바벨론이 침공을 했을 때에 이제 많이들 죽어나갔을 텐데 그 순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산당에서 자신들이 믿는 우상을 섬기면서 이 나라의 위기와 어려움을 극복하게 해달라고 막 빌면서 제사를 드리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런 현장에서 죽어나가지는 않았을까, 이런 추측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숭배의 제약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전역이 황폐하고 황량하게 되었습니다. 황폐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상숭배하면 망합니다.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습니다. 우리는 육이오 전쟁이라고 하는 그 국가적인 재난을 경험해, 경험을 해본 시대가 아니죠. 그래서 망한다라고 하는 거, 이러다 다 죽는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들이 실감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어르신 세대들은요, 국가가 심각하게 망해본 일제시대를 겪었고 또 육이오 전쟁을 겪었고 이러한 그 국가적 위기, 난리를 겪어본 분들은 이렇게 하다가 나라가 망해라고 하는 그런 위기, 걱정들을 많이 하십니다. 여러분, 망한다, 망한다, 이러다 다 죽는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실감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정말 그런 날이 다가옵니다. 우리가 죄악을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우상을 숭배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내 중심적인, 자기 중심적인 변질되고 왜곡된 그런 신앙을, 혼합적 신앙을 갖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큰 심판과 진노로 우리를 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되겠고, 에스겔처럼 오늘도 많은 사람들과 영혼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생명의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요, 주님, 오늘 또 죽어가고 오늘 또 죄악 가운데 있는 많은 영혼들과 사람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전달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제목 세 가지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요, 내 안에 있는 우상숭배와 자기 중심적인 신앙이 철저하게 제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여호와 되심을 심판이 아닌 말씀을 통해 알고 믿게 하여 주옵소서. 세 번째는 오늘도 에스겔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기도하며 찬양하고 합심으로 뜨겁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